음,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. 어, 회중의 각 남자의 수를 명수대로 계수하라고 할 때, 아, 여기 좀 재밌는 게 있는데, 자카르가 남자잖아요. 콜은 이제 모든이잖아요. 콜 모든 자카르 남자를 레굴 겔로탐이라고 하는 이제 남자를 계수하는데, 이단 로시가 여기 홀 이름이기도 하고 많이 보셨죠. 베레시트부터 계속 나오는 단어예요. 머리, 으뜸 뭐. 근데 보면 이것은 복수 동사인데 이거는 단수예요. 그러면 여러분, 많은 사람이 계수하다는 뜻 자체가 한 머리를 들어 올려라는 뜻이에요. 이해되세요? 다시 얘기할게요. 이게 그 분해 성경에 보면 동사인데 칼형이고 명사 <laughs> 남성 이복수형. 칼형은 이제 기본형과 맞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아, 복수형 동사인데 로시는 명사고 남성 단수예요. 그럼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많은 사람이 한 머리를 들, 들어 올려야 돼, 들어 올리는 것이 계수하다예요. 근데 이게 좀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, 어, 많은 사람이 한 머리를 들어 올린다는 것은 사실은 성경이 계속 가르치는 진리 중 하나인 교회의 첫 번째 머리 대신 한 머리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. 군대로 부름받은 것은요, 단순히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한 머리로 고백하는, 마치 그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같은 경우에 막 얘기한 것처럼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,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. 그러니 여기부터 나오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가 아, 그러니까 하나님을, 예수님을 한 머리로 계수하는, 들어 올리는 것이 계수예요. 계수. 단순히 인구를 수가 세는 게 아니라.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교회의 한 가족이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, 그래서 우리가 만찬을 하거나 그 성례를 할 때 세례 받은 분들을 참여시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야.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고백한 사람이야. 어, 어 제가 이거 좀 번역하고 이렇게 대조해 보다가 어? 이게 복수형인데 왜 단수지 이제? 사실은 시간이 좀 많다면 모든 장절들을 이렇게 연구하면 참 좋은데 <laughs> 그럴 수, 그건 거의 불가능, 제가 지금의 상태로 한 것 같고. 그래서 제가 이 절에서 한참 머물렀어요. 어? 왜 복수형이고 단수형일까? 예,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군대는요, 사실 출애굽할 때 여호와의 군대가 나왔더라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근데 사실 완전 오합지졸이야. <laughs> 노예로 살던 사람들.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는 이제 사령관 대신 교회의 머리 대신 하나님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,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제 한 머리를 들어 올리는 것이 이제 이스라엘의 회중이고 군대라는 거죠. 그리고 자카르 레굴렐로타 겔로탐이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요. 그 남자는 보통 요 단어를 쓰면 되거든요. 근데 요 단어가 같이 쓰여요. 근데 요거 스트롱 코드로 해가지고 찾아보세요. 천오백삼십팔 번 찾아보시면요. 어, 이게 두개골, 머리. 근데 그 굴골 이 뜻이요, 골고다로 연결돼요. 그러면 이게 물론 이제 한글 성경에는 그냥 남자의 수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굴골레트라는 이 단어가 해골이거든요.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걸 그 언덕을 우리 뭐라고 그러죠? 골고다 언덕이죠. 근데 남자 중에 남자들 중에 골고다를 기억하고 한 머리이신 예수님을 드는 사람들을 계수하라라는 사실은 굉장히 영적인 구절이에요. 하나님의 군대는 늘 살아가며 자카르 요 뜻 자체도 사실은 찾아보시면 기억하다는 동사예요. 활용형에 따라 기억시키다. 남자들의 본질적인 부르심은요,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기억시키는 사람이 남자의 본질적인 사명이에요. 직업이 무엇이든 상관없어요. 뭐 목수이든 뭐 요리사이든 뭐 뭐, 뭐 엔지니어든 그거는 이 땅의 직업이고, 남자의 본질적인 부르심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고 기억하고 이뤄내는 사람인데, 우리가 보통 가장 그러면 이제 뭐 집안에 뭐, 뭐 이런 걸 책임지고 하는 그 어떤 그런 무게감이 느껴지잖아요. 근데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우리 남자 자카르의 부르심은 굴골레트, 골고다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사람, 그리고 그 남자의 수가 하나님의 군대에 편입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장 이 절이 오, 제가 이거 연구하다가 와, 민수기의 결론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여호수아 세대는 엄청난 전쟁을 하거든요. 이제 가나안 족속들과 그냥 다 준비된 땅을 주신 게 아니에요. 근데 일 세대는 막 불평하고 반역하고 어쩌면 역사상 가장 많은 기사와 표적을 본 세대인데 다 죽고, 그러면 진짜 하나님의 군대는 자카르, 레골겔, 로탐, 골고다 해골을 이렇게 짊어지고 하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억하는 그런 남자들을 세는데 세우 에트로시, 많은 사람들이 한 머리이신 주님을 높여야 된다. 그 남자의 수를 세라. 오, 멋지지 않으세요? 나만 멋진가? <laughs> 아, 그러네. 결국 군사가 되지 못한 사람들의 탈락과 새로 일으켜 세운 사람들의 가나안 땅의 진격이 민수기 전체잖아요, 사실은. 물론 뭐 크고 작은 여러 사, 뭐 고라의 반역 뭐 여러 가지 있지만, 어, 예, 일 장 이 절도 각자의 믿음대로 깨달으시게 주님 축복합니다.